안녕하세요. 역도요정입니다. 제가 코치를 그만두었는데 왜 그만두었는지, 혹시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닌지 궁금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그만두게 된 이유 중 하나가 제가 주말 부부였기 때문인데요. 원래도 저희가 장거리 부부라 가는 데에만 네 시간씩 걸렸어요. 저는 강원도, 남편은 전북에 있어서 왕복으로만 여덟 시간이 소요되는 거죠. 운전해서 몇 번 간 적이 있는데 정말 너무 피곤하더라고요. 그래서 최대한 대중교통 이용하면서 다녔어요. 주말에는 늘 기차 아니었고요. 이렇게 사 년을 지냈습니다. 또 아이들 대회가 학생 선수 학습권 보장 때문이라 그런지 주말에 겹쳤어요. 저도 그렇고 남편도 그렇고 토요일이나 일요일에 일이 겹치면 한 달에 한두 번만 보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. 안 그래도 잘 못 만나서 저희끼리 월말 부부라고 했거든요. 월에 한 번씩 본다고. 이러다가 연말 부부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. 관련해서 재밌는 썰이 있는데요. 각 도마다 역도 연맹이 있어요. 제가 소속된 강원도에 그만두기 한 달 전에 말씀을 드렸거든요. 그런데 바로 다음 날인가? 아는 지인분이 전화가 온 거예요. 전화 받자마자 첫 마디가 "얘, 너 혹시 애기 가졌니?" 하시더라고요. 아니, 남편을 만나야 뭘 하는데. <laughs> 아무튼 지금 결혼하고 처음 같이 살게 되었는데요. 이전에는 결혼해도 자주 못 보니까 좀 연애하는 기분이었어요. 그런데 이제서야 진짜 결혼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정말 좋고 행복합니다. 그 중에서도 혼자 밥 먹지 않아도 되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혼밥할 때는 밥상 펴는 것도 귀찮아서 그냥 바닥에 두고 먹었거든요. 잘 챙겨 먹어야지 생각해서 마트에서 이것저것 장 봐다가 반찬 만들면 또 양이 조절이 안 돼서 한 달 내내 그 반찬만 먹어야 돼요. 자취하시는 분들 공감 가시죠? 이제는 같이 있으니까 맛있는 음식, 건강한 것도 만들어 먹고 무엇이든 함께 할 수 있으니까 정말 정말 좋아요. 산책을 간다던가 좋아하는 취미라던가 함께 할 수 있는 게 같이 생기는 거잖아요. 이런 것들을 공유할 수 있어서 좋고, 그리고 눈 뜰 때마다 같이 옆에 있으니까 무서운 영화 같은 거 보면은 막 잠도 잘 안 오는데 안정감, 든든함 이런 것들. 네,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고요. 깨소금 볶는 냄새 팍팍 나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